왜 그들은 슈퍼카를 타는 모습을 굳이 촬영하고, 왜 그들은 백화점 명품관에 가서 사치하는 모습을 굳이 촬영하고, 왜 그들은 통창에 비친 한강뷰에 사는 모습을 왜 굳이 촬영해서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 굳이 귀찮게 올리면서 부를 과시하는 걸까요? 당장에 저만 해도 이렇게 영상 촬영해서 컨텐츠 만들어 올리는 게 상당히 귀찮은 일인데 왜 그들은 굳이 그렇게까지 하는 걸까요? 당연히 부를 과시함으로써 이득이 있기 때문인데요. 옛말에 없는 사람은 드러내기 바쁘고 있는 사람은 숨기기 바쁘다는 말이 있죠. 우리나라에 금융자산이 10억 원 이상인 사람이 몇 명이나 될 것 같으세요? 45만 명이 넘습니다. 10억 가지고는 부자도 아니라고요. 100억 이상인 사람은 4만 명이 넘어요. 정말 찐 부자들은 조용히 사는 이유가 있습니다. 돈 있는 티 내는 순간 골치 아픈 일이 한두 개가 아니라는 걸 아는 거예요. 주변에서 시기 질투 받죠. 돈 빌려달라, 투자해달라. 그러다 국세청 타겟돼서 세무조사라도 받으면 정말 영혼까지 탈탈 털립니다. 내가 퍼센트 다 깨끗해도 이 소명하는 일 자체가 엄청나게 스트레스예요. 이 모든 걸 감수하고 부를 과시하는 애들은 목적이 있는 거예요. 강의 8일.